국립의과대학 유치를 위해 우리 향우들과 함께 이 자리에 섰습니다.
국립의과대학 유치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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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치하자!
광주전 축하 공연을 정말 만들어서 해주신 정말 대표단체라는 위상을 본받을 잘 이루시고 오늘 아주 기분이 가득하는 시기를 기원드리면서 갈망합니다.
에서는 자리를 다 채워주시기 바랍니다.
시도민회 제65차 정기총회를 시작하겠습니다. 광주전남 시도
23년도 사업보고 및 결산 승인의 건 등 두 건을 드리고자 합니다.
지금 전달해 주십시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분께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둘, 셋, 함께해 주십시오.
첫 번째로 의과대학 유치가 정말 반드시 실현되기를 바랍니다.
시작하겠습니다. 특별한 축제가.
프로그램 지도와 또 관광상품 개발
광주전남시도민회 회장님께서 자리함께해 주셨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강윤성 광주전남시도민회 회장님 무대로 모시겠습니다. Yes, we'd like to invite 형형색색의 빛깔 고운 영암도기와 단풍 석잔 이번 군청 사기가 전달되고 있습니다.
얼씨구.
콘텐츠의 박탈한 김제 지역 남도의 우수 농산물 홍보관을 마련. 로컬 자원을 함께 공유하고 알리는 소통의 장이자 미래 청사진을 제시하는 뜻깊은 행사로서 고향
예, 제가 콘텐츠 페스타!
회장이 팬싸하고 하루 이틀 3일만 앞서가자 이렇게 곡입니다. 앞으로 많이 사랑해주세요.
알겠습니다. 들을 환영한다는 의미로 큰 박수 한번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하는 단체 광주전남 시도민회장 강윤성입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이렇게 내빈들께서 자리하셨습니다. 네, K푸드 이 농수산물 전달해 주시기 바랍니다.
수도권
대단하십니다. 오늘 농기수들은 질문을 다 하겠습니다. 다음.
누구 빠진 분? 아, 해남 여성회장님 여기 있었어요? 아이고, 죄송합니다. 김금순 해남군 여성회장님. 못 빼먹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친목을 도모하고 단합하기 위하여 좋은 자리를 마련하신 장교환 청년회장님.
비롯한 회원 여러분께 이 자리를 빌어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바쁘신데요 참석해 주신 김은경 여성수석 회장님, 그리고 여성의 산악회 골프회 응원을 담아서 정성껏 제를 드리는 시산제입니다.
단체 사진 있겠습니다. 단체 사진 앞으로 나와주실 바랍니다. 단체 사진 화이팅합니다. 광주전남 시도민의 산악회.